반갑습니다. 전투농사꾼 장서방입니다. 오늘 날씨가 영하 11도를 찍었습니다. 아침에 너무 추웠는데 이제 오전에 좀 바쁜 거 좀 해놓고 이제 이렇게 양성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이제 어제 댓글 중에서 유럽에 계시는 분이었는데 거기 환경이 연평균 23도가 유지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일조량도 좋고, 그리고 강수도 이제 그렇게 많지 않은 지역인데 이제 고추를 취미 삼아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하우스를 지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렇게 이제 질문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 답변을 제가 이제 말로서 하는 것보다 이제 그런 개념은 그거죠. 이제 저희들 같은 이제 전문 농업인이 아니고 이제 취미농이죠. 취미. 이제 도시 근교에 텃밭을 조금 하나 일궈 가지고 하시는 분들. 그래서 제가 곰곰이 좀 생각을 해보니까 어느 정도 조건만 괜찮아진다면은 그분 같은 경우는 조그맣게 하우스를 지으면은 1년 이제 가족들 먹는 채소 걱정은 좀 안 해도 될 것 같다는 제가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조금 설명을 조금 요 칠판에다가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기 뭐지, 하우스를 짓는 게 맞습니다. 제 생각은요. 하우스를 지어야지 이제 그 비가 왔을 때 이제 아무래도 이제 비가 안 온다 안 온다 하지만은 이제 비가 올 확률도 있고, 그리고 환경적인 문제에서도 좀 낫는데 최소 비용으로 할 수 있는 거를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해가 이렇게 져가지고 이렇게 넘어갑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하우스를 일단은 지어야지 되는 이유가 이제 그분의 이제 또 질문 중에 하나가 이제 뭐 농약적인 부분도 있었고, 그러고 이제 저희들처럼 뭐 많은 돈을 투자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최소한의 비용인데 연평균 23도가 유지가 될 때 하우스를 앉혀버리면은 2, 3도 정도는 좀 올라간다고 봅니다. 제 생각은 이제 환기를 풀로 열었을 때 그러면 20, 한 7, 8도면은 굳이 고추가 아니더라도 토마토, 집에 먹을 수 있는 토마토, 가지, 뭐 상추도 이제 점적 사이에 심어도 되고, 그냥 할 수 있는 뭐 시설 채소 쪽으로는 뭐 오이 뭐 다 저는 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잘 될 거예요. 근데 이제 방향을 먼저 설명드릴게요. 해가 이렇게 넘어가는데 하우스를 요렇게 지으면은 제 생각은 안 됩니다. 예. 방향은 이제 여기 이제 제 하우스 방향인데 요렇게 지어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예. 요렇게 지어야지 이제 아침 해가 여기서 이제 뜨면은 해가 여기서 넘어가고 요쯤 되면 한 11시쯤 되거든요. 11시 좀 넘어가면서 반대쪽을 또 같이 이제 이렇게 햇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저희들이 흔히 말하는 남복가리입니다. 남복가리. 어쩔 수 없이 이제 지금 여기 700평은 요 방향인데 나무가 전체적으로 고르게 다 잘 크고 있어요. 이렇게 잘 크고 있는데 저쪽 하우스 같은 경우는 방향이 요렇습니다.
동서가리, 동에서 서쪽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좀 해가 보이는, 해가 있는 요쪽 앞쪽 면은 또 잘 되고 요 뒤쪽 면은 나무가 조금 약하고 조금 양이 조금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우스를 이제 지으시려면은 해가 넘어가는 방향에 이렇게 길쭉하게, 예, 나뭇가리 전체적으로 이제 해가 돌아가면서 있도록 이제 지으면은 굉장히 유리하고요. <clears throat> 일단 이거는 전문농이 아닌 이제 취미농 기준으로 제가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우스를 이제 짓게 되면은 폭은 상관이 없습니다. 폭은 뭐 여기가 뭐 3m로 하든 뭐 5m로 하든 6m로 하든 요 길이는 뭐 또 5m, 3에 5, 뭐 3에 10 이런 뭐 공식은 없어요. 뭐 5에 뭐 8m 해도 되고 이거는 뭐 공식은 상관없는데, 다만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게 뭐 폭이 예를 들어서 3m를 한다 그러면은 어깨 높이를 조금 쉽게 얘기하면은 땅에 박히는 거 무시하고, 땅에 뭐 30이 박힐 수도 있고 40cm가 박힐 수도 있는데 무시를 하고 어깨는 약 한 2m 정도로 잡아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죠. 예, 이렇게 잡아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왜냐면은 이제 이렇게 한번 두둑이 이렇게 들어가지 않습니까? 뭐 3개 정도 예를 들어 들어가면은 나무가 이제 어느 정도 요만 뭐 양을 떠나서 조금 이제 높아져야 환기 자체가 조금 이렇게 바람이 통하는 게 잘 되겠죠. 잘 되고, 그러니까 딱 키워 보시면은 어깨가 이게 뭐 150으로 했던 하우스하고 좀 틀립니다. 이게 공기 유동에 따라서도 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폭이 뭐 3m로 하든 5m로 하든 6m로 하든 이제 제 생각은 한 1.8에서 2m 정도에서 어깨를 꺾어주는 게 좋죠. 어깨를 이제 꺾는다는 이제 의미가 철제를 꼽았을 때 이렇게 휘는 딱 요 포인트를 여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를. 예, 여기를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그 유럽에 계신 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하우스를 만약에 짓는다는 가정하에 이제 가족이 그냥 먹을 정도만 한다는 가정하에 뭐 폭이 3m에 뭐 뒤로 한 6m 정도를 했습니다. 했는데 이렇게 이제 하우스가 있겠죠. 이렇게 하우스가 있겠죠. 이렇게 하우스가 있는데 이제 여기 이제 비닐을 씌우겠죠. 이렇게 조그맣게 비닐을 이제 전체적으로 씌워 가지고 이제 여기는 환기창을 달아야 됩니다. 이제 똘똘똘 이제 손으로 수동으로 돌릴 수 있게 달았다 치면 여기 포인트에 한국에 이제 보시면은 그 총채벌레까지도 막아주는 방충망이 있습니다. 총채벌레까지. 뭐 담배나방까지는 좀 구멍이 너무 넓고, 제가 만약에 한다면은 연평균 23도 그 정도면은 굳이 환기가 뭐 중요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그냥 열어놔도 충분히 될 것 같은데, 열어놨을 경우 여기에 방충망을 만약에 이제 설치를 했다, 옆면으로 설치를 하면은 총채벌레까지도 막을 수 있는 걸 하면은 약은 제가 굳이 안 쳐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예. 약은 뭐 이미 외부에서 유입되는 게 없기 때문에 뭐 정 안 되면은 쳐야 되겠지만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365일 안 쳐도 상관은 없다. 만약에 이제 굳이 요걸 해놓고 그거 제가 쓰는 황색 그거 트랩 있죠, 스티커 같은 거 이렇게 뭐 몇 개만 달아주면은 굳이 칠 필요가 없고, 그리고 이제 좀 더 이제 여기다가 이제 두둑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심었어요. 심어 가지고 뭐 토마토도 심고 가지도 심고 뭐 오이, 뭐 고추, 고추도 뭐 풋고추 다 심을 수 있겠죠. 심었는데 제 생각은 옆에다가 물탱크 1톤짜리 정도는 하나 놓고, 그럼 여기에 모타를 하나 놓고 이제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점적은 좀 깔아줬으면 좋겠어요. 점적은 이렇게 두 줄씩이라도 깔아주면은 아무래도 이제 초기 비용은 들겠죠. 이제 모다 같은 경우 이제 1마력짜리면 한 뭐 10몇만 원 할 거고, 물탱크도 가격이 좀 있고, 하우스 요 정도도 뭐 짓는데도 그것도 한 3, 40 요렇게 들어갈 건데, 그래도 연평균 23도 정도의 온도에 요 정도 투자해 가지고 1년 이제 먹을 양식이죠. 양식이 매년 나온다면은 저 같으면은 투자를 하겠습니다. 예, 저 같으면은, 예, 먹고 싶은 거 다 심을 수 있고, 그러고 이제 뭐 상추뿐만 아니라 쑥 그냥 다 심으면 됩니다. 나무 빼고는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전기가 있는 상황에서 뭐 지하수가 없다 그러면은 물을 여기서 받겠죠. 어떻게 호수로 따와 가지고 물은 받아놓은 상태에서 이제 모다로 이제 스위치만 누르면 필요할 때마다 이제 물을 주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혹시나 이제 비료가 조금 필요할 경우에는 여기 사이에다가 이제 고무통 같은 거 하나 또 연결하는 거죠. 그럼 여기 있는 같이 이제 당겨 가는 거죠. 이렇게. 예, 같이 당겨서 밀어 넣어 버리면은 아주 최상의 제가 봤을 때는 하우스가 될 것 같습니다. 왜 오늘 영상을 이렇게 찍냐면은 이제 꼭 이제 그 외국에 계신 분들 뿐만 아니더라도 이제 도시 근교에서 텃밭을 조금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딱 요렇게만 하시면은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하우스를 또 지을 때 뭐 굳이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예, 제가 지금 여기가 하우스도 저하고 집사람하고 이거 한 3시간도 안 걸려 가지고 이거 다 지었어요. 이게 평균은 좀 평수가 좀 큰데 <clears throat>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터에다가 이제 로타리를 한번 쳐놨습니다. 요 터에다가 로타리를 딱 치든 뭐 밭을 평평하게 만들어 놓고 배수로를 먼저 땁니다. 예, 배수를 먼저 따가지고 아까 그 철제 휘어진 거 있죠. 철제 휘어진 거. 그거는 이제 한국 국내 같은 경우는 그 근처에 이제 철강이나 철제 회사에 이제 연락을 하면은 내가 폭을 3m로 할 건지 5m로 할 건지 뭐 6m로 할 건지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어깨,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깨를 2m에서 꺾을 건지 뭐 2m 30에서 꺾을 건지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폭만 딱 얘기해 주면은 이렇게 딱 만들어서 그냥 갖다 줍니다. 예, 요렇게 휘어진 상태로. 저 같은 요거 같은 경우도 두 번을 꺾어야 되는 통으로 된 거기 때문에 저도 그때 업체에 의뢰를 해가지고 요 철제값이 그때 당시에 갖다 주는 비용까지 해가지고 애벌 큽니다. 이게 애벌 큰데도 한 그때 60몇만 원인가 들었어요. 60몇만 원. 예. 그러면은 더 작게 하면은 훨씬 뭐 금액은 더 작아지겠죠. 그래 가지고 이제 간단합니다. 요 이제 터면 30cm, 60cm 간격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겠죠. 보통 이제 60cm 간격으로 들어가면 여기다 이제 구멍을 뚫어요. 이제 뭐 데크 같은 걸로 이제 있습니다. 그 한 30cm 정도로 구멍을 뚫어요. 이렇게 뚫어 놓고, 그러면 이제 철제가 오면은 이게 두 분이서 이렇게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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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그러니까 통으로 그냥 꼽으면 됩니다. 그냥 구멍을 미리 뚫어 놓은 상태에서 꼽은 상태에서 중간에 어차피 폭이 13m가 넘어가기 때문에 중간 기둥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그럼 여기 이제 만약에 요 철제의 두께를 25mm, 25파이로 했다. 그러면은 요 안에 들어간 사이에 들어간 이망대죠. 이게 이거는 22. 근데 만약에 요거의 이제 철제의 두께가 32mm로 했다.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지금 여기 두께가 32입니다. 지금 이게 32, 32로 했다. 그러면은 요게 이제 이망대 사이에 들어가는 게 이제 25짜리로 하면 되고, 25면은 22mm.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요 사이에 중간중간에 이제 보이시죠? 이렇게 갈비대가 넘어가고 이제 중간에 다 이어주는 거. 요거는 한 단계 낮은 사이즈로 하면 되고, 그렇게 이제 걸고나 요렇게 이제 거는 거는 이렇게 이제 결속기 보이시죠? 요걸로 하면 끝입니다. 그냥. 요렇게 하나, 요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요렇게 딱 해주시면은 위에서 봤을 때죠. 이게 예, 끝이죠. 끝. 그리고 이제 중간에 요거, 예, 요거는 이제 좌우로 흔들리지 말라고 하는 건데, 원래는 이제 전문적으로 하는 거는 하는 데는 저 안에 하우스 같은 경우는 요 60cm 간격에서 저 중방이라고 하죠. 쉽게 얘기하면 요게 딱 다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 사이사이 다가 있는데, 그냥 요 정도 뭐 다 안 가더라도 그냥 군데군데 하나씩만 이렇게 해줘도 작게 지을 거기 때문에 태풍이 와도 전혀 까딱 없습니다. 요것도 지금 태풍 몇 번 견딘 건데 중간에 기둥도 없어도 전혀 흔들리거나 뭐 날리거나 그런 건 없기 때문에 요렇게만 지으셔도 일반적인 이제 초보자들이라도 제가 봤을 때는 재료만 딱 갖다 놓은 상태에서 두 명이서 하면은 뭐 폭이 6m에서 10m든 요거는 뭐 하루 작업도 아니죠. 이거는. 예. 바로 딱딱딱 해버리면 되니까. 그리고 여기 이제 어깨에 요렇게 어깨죠. 어깨에 하나 이렇게 이망대 하나 가고, 요 사이 하나 가고, 요 센터 중간에 하나 가고, 이렇게 사이 해주면은 앞뒤 좌우 다 잡아줍니다. 요렇게 해버리면 이제 유럽에 계신 분 같은 경우는 1년 내도록, 예, 채소 걱정 없이 이제 지내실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또 다른 내용은 없고, 그러고 뭐 굳이 뭐 점적은 꼭 깔았으면 좋겠고요. 점적은 꼭 이제 깔면 좋겠고, 이제 물탱크 쫓겨나게 해가지고 참고하셔가지고 가족들하고 좀 재밌게 취미적으로라도 이제 농사를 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또 저는 하우스 순찰 및 관주를 하러 또 가겠습니다.